울산 연극인들의 큰 잔치인 제이십육 회 울산 연극제가 관객들을 맞이합니다. 오늘 개막식을 시작으로 다음 달 구일까지 울산문화예술회관 소공연장에서 열리는데요. 유월부터 제주에서 열리는 제사십일 회 대한민국 연극제 출전권을 두고 경연을 하는 이번 연극제는 울산 지역 작가의 창작, 초연과 기성 작품들을 선보이는데요. 다양한 인간의 이야기와 소시민의 삶의 이야기들을 연극적 재미와 감동을 통해 관객을 만나게 됩니다. 오늘 연극제의 시작을 알린 극단 새소래의 무인도를 시작으로 다음 달 구일 극단 기억의 유품까지 울산 지역 다섯 개 극단이 참가합니다.
이번 연극제가 울산 연극인들의 축제가 아닌 울산 시민들의 축제가 될 수 있도록 울산 시민들의 많은 관심과 성원을 정말 부탁드립니다.
알록달록 형형색색의 작품들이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취미로 붓을 잡기 시작해 전시로 이어진 작품들인데요. 다양한 직종의 사람들이 모여 다채로운 그림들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아크릴화, 유화, 정물화, 일러스트 등 미술작품 서른다섯여 점이 전시되고 있습니다. 이번 전시는 다음 달 삼일까지 문화예술회관 제이 전시장에서 열립니다. 주말&문화 김윤입니다.